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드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카운데요. 자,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지금 오늘 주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소폭 하락하고 있고, 그 최근에 주가가 계속해서 좀 하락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제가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요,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 라고 몇 번이나 말씀을 드렸었는데, 왜 그랬냐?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AI 모멘텀이 계속해서 좀 부각이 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몇번 드렸었죠. 자, 근데 지금 AI 관련돼가지고 자꾸 이제 국내외적으로 호재성 뉴스들이 좀 기대할 만한 그런 뉴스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제 같은 경우는요, 지금 엔비디아에서 지금, 이 엔비디아에서 이 오픈 AI에 지금 약 천억 달러를 투자를 하겠다라는 그런 소리를, 그런 계약, 그런 내용들의 뉴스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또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통령 어디가 있죠 지금? 어디가 있습니까? 지금 미국 뉴욕에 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글로벌 이제 세계 최대 자사 운영사인 블랙록과 MOU를 체결을 했죠. 자 근데 이 MOU 내용이 무엇이냐 AI 관련된 겁니다. 지금 이 블랙록에서는요 이 대한민국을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AI 수도로 만들겠다라고 그렇게 다짐을 하면서 수십조 원의 가량의 투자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체결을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서 과기부와 MOU를 체결했는데 자 여기서 좀잘 체크하셔야 되는 게 지금 이 블랙록에서 지금 시험 삼아 시험 테스트로 지금 약 수십조 원을 자, 죄송합니다 수조 원을 지금 먼저 투자를 하겠다라는 뉴스도 굉장히 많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지금 AI 섹터에 좀 기대감이 굉장히 좀 불어넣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은 어 AI 국가대표에 당선된 기업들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것을 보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요 AI 섹터에 가장 좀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호재나 뭐 악재 관련돼 가지고 진짜 민감하게 반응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선제적으로 반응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는 이. 카카오가 한번 슈팅이 크게 나올 때가 됐다라고도 한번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하지만 지금 최근에 이제 외인들과 기관에서 계속해서 매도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출현하면서좀 하락을 받고 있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카카오 같은 경우 상승이 한번 나와요. 그리고 나서 숲폭 하락이 좀 나오다가 또는 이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더 슈팅을 나오는 그런 차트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같은 경우도 좀 하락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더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한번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재미하고 블룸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카카오 관련돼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자모두에게좀 도움이 되면 그런 정보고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카카오 관련돼서 굉장히 굉장히 많은 문의 문자들을 많이 남겨주시고 계시는 상황인데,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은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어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 자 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정말 다양한 이슈와 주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다. 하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내리냐에 대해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장까지 싹다 총동원을 해서 자이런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돈을 주고 좀 구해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 카카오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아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1로 카카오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카카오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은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앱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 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거보다 내가 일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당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 은 답변 드린다 지금 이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하나, 하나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 이 해당 구글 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 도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목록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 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무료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